얘들아, 십육 번 외워. 얘들아, 외우는데 뭘 외우냐 하면 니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합성함수라는 프린트에서 f에 뭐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 뭐 삼 엑스 더하기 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 요런 부분을 t로 치환했단 말이야. t로 치환하면 에프티라고 해버리면 우리가 다루기가 훨씬 더 편하니까 t로 치환을 했었어. 맞니 얘들아? 뭐 그 다음 풀이는 뭐 고일 거니까 생략하고 일단 이런 치환했던 얘들아 경험이 좀 있거든. 근데 나는 너희가 요 부분을 t로 치환하는 걸 거의 외우다시피 해줬으면 좋겠는 거야. 얘들아, 우린 f에다가 x분의 일을 합성한 함수를 원하는 게 아니라, 맞니? x분의 일을 t로 치환해버리면 직접적으로 어떤 함수만 구해주면 되니까 에프티만 알면 되니까. 우린 에프티만 가지고 있으면 되니까. 그래서 지금 일단 이 조건은 너희가 알고 있긴 해야 되는데, 이 조건은 알고 있긴 해야 되는데, 일단은 너희가 여기에서 x분의 일을 t로 치환하면, 자, x가 영 플러스지. 그럼 t는 어디로 가? t는 무한대로 가지 않아? 어, 그러면 얘들아 잘 봐. 사실 치환을 하는 이유가 두 가지야. 첫 번째는 그냥 x분의 일이 불편해서, 합성함수 형태가 불편해서 치환한다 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지금 문제에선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여기선 어디로 가? 영 플러스로 가지. 치환해버리니까 t가 몇으로 가버려? 무한대로 가는 문제로 바꿔서 풀 수가 있지. 그럼 당연히 우리한테 유리하겠지. 문제의 조건 자체가 무한대로 갈 때의 조건을 준 거니까. 그럼 잘 봐. limit t가 무한대로 가는 문제로 바뀌면서 x가 t분의 일이니까 얘는 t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t니까 f의 t, 요 녀석의 극한 구해주세요 라는 말이 되겠네. 됐냐? 근데 얘들아, 분모 몇 차야? 그럼 분자도 몇 차여야 해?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일단 시작이 x의 제곱이지. 그리고 솔직히 이로 수렴하려면 더하기 몇 x도 있어야 돼. 그 다음에 뭐 뭔지 모르니까 이렇게 생겼지. 그래서 끝났어. 에프티는 t제곱 더하기 이티 더하기 k. 물론 이런 애들은 필요 없지. 무한대로 가니까. 몇으로 수렴하니 얘들아? 일로 수렴하게 되는 거 맞아? 분모도 t제곱 분자도 t제곱이니까 무한대로 가니까 일로 수렴하게 되는 거 맞아? 맞니 얘들아? 이거 치환하는 거 잘 알아둬 얘들아. 치환하는 거.